자, 여러분들 오늘부터 우리 이제 승진 1일 1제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그 경찰공제하고 콜라보로 그 경찰공제에서 나온 실무종합으로 강의하는 거 아시죠? 그죠? 그래서 이번 이제 실무종합도 철저하게 공제 책에 있는 지문으로 구성을 합니다. 지문을 그대로 낼 수도 있고요. 또는 지문을 제가 좀 변형해서 낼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단순한 문제 말고 조금 어려운 문제로 박스형으로 개수형으로 제가 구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마도 틈틈이 들어보신다면 굉장히 유용한 어떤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빼지 말고요. 꼬박꼬박 이렇게 들으시면은 충분히 나중에 시험 보실 때 도움 될 테니까 좀 이렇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니까 앞에 첫 진도부터 이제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하고 제가 이제 같이 풀어볼 문제는 경찰의 개념 문제입니다. 경찰의 개념 중에서 우리가 형식적과 실질적 나오죠. 그죠? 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인데 하나씩 볼게요. 형식적 의미는 누가 하면 무조건 형식입니까? 경찰이라는 조직이 하면 무조건 형식이죠. 그래서 실정법상 보통경찰기관에 분배된 임무를 달성하는 경찰활동, 경찰이 하는 거니까 맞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실질적 의미 경찰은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셨죠. 첫 번째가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두 번째가 일반 통치권의 기초에서 국민에게 뭐 하는 거예요? 명령하고 강제하는 거. 이걸 우리가 실질적 의미 경찰이라고 공부하셨죠. 그죠? 그럼 이걸 세 개가 다 들어가야 실질적 의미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유지는 적극적 목적입니까? 유지하는 건 소극입니까? 소극이죠. 적극 목적 때문에 X입니다. 소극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조심할 게 소극 목적이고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니까 우리가 얘는 사회 목적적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혹시라도 사회 목적적인데 이거를 국가 목적적 이러면 안 됩니다. 사회 목적적이다. 그리고 명령 강제니까 권력적만 들어가죠. 비권력은 들어갈 수가 없겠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 그 다음에 여러분 실질적 의미 경찰은 독일의 어디에 나왔다고요? 바로 행정법학입니다. 자, 조심하세요. 독일이지 프랑스가 아니고요. 행정법학이지 행정학이 아닙니다.
두 개 조심하시고, 그리고 그러면 행정법학이니까 당연히 법학은 이론입니다. 그리고 법학은 실무가 아니고 뭐예요? 학문적 개념입니다. 그래서 행정법학 이론적 학문적 개념이 여기 실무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실무상은 형식적 의미 경찰이 실무상 개념이에요. 됐죠? 그래서 잘못됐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법경찰과 정보경찰 활동은 실질적 의미 경찰에 포함이 안 되거든요. 왜 안 되냐면 우리가 실질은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는 게 실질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는 목적이 과거예요. 목적이 유지하는 거니까 현재나 앞으로예요. 현재나 앞으로가 목적입니다. 그런데 사법경찰 활동은 범죄 수사잖아요. 근데 수사는 언제 범죄가 일어났어야 됩니까? 과거에 일어난 범죄를 진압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사는 과거에 일어난 걸 진압하는 거고 실질적 의미는 앞으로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이 달라요. 그리고 사법경찰은 그래서 실질에는 안 들어가요. 근데 여러분들 범죄 수사는 현재 우리 경찰이 하니까 사법경찰은 형식에는 들어가지만 뭐에 안 들어간다? 실질은 아니죠. 다음 또 하나. 여러분들 정보경찰 활동은요. 우리 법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정보경찰은 강제적인 방법은 하지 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보경찰은 명령강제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실질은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 위해서 일반 통치권의 기초에서 명령 강제하는 거 아닙니까? 명령 강제가 아니니까 들어갈 수가 없겠죠. 하지만 정보경찰 활동도 경찰이 하니까 결론 두 개는 형식에는 들어가지만 뭐에는 안 들어간다? 실질은 안 들어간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잘못된 질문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형식적 의미 경찰에 입각한 경찰활동 범위는 나라마다 차이가 있겠죠. 당연히 우리나라 경찰과 다른 나라 경찰은 임무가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출입국 관리는 우리는 경찰이 안 하는데 중국이 경찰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르겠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형식적 의미하고 실질적 의미는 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형식적 의미하고 실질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고 형식에만 들어가는 것도 있고 실질에만 들어가는 것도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시위 진압 있죠? 시위 진압은 경찰이 하니까 형식이고요. 걔는 실질에 들어가요. 시위 진압은. 근데 순찰활동 같은 거, 아까 사법경찰, 정보경찰 활동은 이쪽에만 들어가죠. 근데 위생, 영업 이런 것들은 이쪽에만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런 구조죠. 그럼 보세요. 형식적 의미 경찰 중에는 실질적 의미 경찰에 속하지 않는 것도 있는 거 맞죠? 그죠? 형식에만 들어가고 실질은 아닌 거 있잖아요. 반대로 실질적 의미 경찰에 속하는 게 모두 경찰이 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지문 이렇게 되겠지. 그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자, 우리가요 조심하셔야 될 게 일반행정기관, 경찰이 아니죠. 경찰이 아닌 기관도 실질적 의미 경찰 활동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조심할 게 이겁니다. 실질적 의미 경찰은 바로 행정경찰과 똑같거든요. 근데 이 행정경찰을 두 개로 나누면 업무의 독자성이죠. 그죠? 독자성에 따라 나누면 무슨 경찰? 보안경찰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협의에 행정경찰이라는 게 있는 거 아시죠? 그죠? 근데 현재 보안경찰은 누가 담당합니까? 경찰이 담당하죠. 그런데 이 협의행정은 경찰이 합니까? 경찰이 아닌 다른 기관입니까? 다른 기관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시면 일반행정기관도 실질적 경찰 할 수 있죠. 근데 일반행정기관이 하는 건 실질 중에서 뭐예요? 얘겠죠. 예. 협의행정경찰 작용을 한 경우 있죠. 얘기. 그 다음에 형식적 의미 경찰은 실정법상 경찰이 하는 거니까 당연히 경찰이 아닌 일반행정기관은 형식에 들어가는 걸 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답이 되겠죠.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이걸 총정리해 본다면 기역은 맞고요. 니은은 소극 목적이니까 X가 될 것이고, 전통적인 행정법학은 맞지만 실무상이 아니고 이론적이고 학문적이다. 그리고 사법경찰과 정보경찰 활동은 실질에 포함이 안 돼. 형식에만 들어가고 실질은 아니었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맞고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타당하지 않은 건 세 개가 타당하지 않습니다. 됐죠? 자, 여러분들 오늘 첫날 이제 이렇게 일일 문제를 풀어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부터 지금 시간적 여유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업로드 할 겁니다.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뭐 이렇게 식사하실 때라든가, 주로 식사하실 때 많이 듣거든요. 식사하실 때나 주무시기 전에 조금 들으면은요, 분명히 도움 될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우리는 내일 여러분에게 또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